안녕하세요. 방랑트럭입니다. 영상에 보는 소나무의 잎이 매우 흔들리고 있죠. 인트로 영상이 항상 도로 영상으로 시작되어 진부한 감이 있기에 오늘은 흔들리는 나뭇가지로 잡아봤습니다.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이 도로는 중부고속도로인데, 중부고속도로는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남이IC를 기점으로 경기도 하남시 춘궁동 하남정션을 종점으로 하는 총 연장 117.2km의 고속도로입니다. 통영고속도로가 개통되고 통합이 됨에 따라 215.3km가 증가되어 현재는 총 연장 332.5km의 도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고속도로의 이름을 통영대전 중부고속도로라고 불리우며 고속국도 35호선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남북으로 관통되는 고속도로는 홀수의 번호를 부여하며 동서 방향으로 관통되는 도로는 짝수 번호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전선 드럼을 상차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선 드럼을 상차했을 때 주의하실 점과 결박을 잘못하였을 경우 어떠한 충격이 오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러한 전선 드럼을 상차하였을 경우 결박을 잘못하게 되면 전선 자체가 둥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차량의 속도 변화가 있을 때마다 차량 적재함의 높은 부분, 운전석 부분을 퉁, 퉁, 퉁 이렇게 치게 됩니다. 상차지에서 목적지까지 가는 동안 계속해서 적재함 뒷부분이 이렇게 충격을 받을 경우 충격받는 것으로 끝나면 괜찮지만은 적재함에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조금 과장되게 이야기를 하면 내리막길 급경사 도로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경우 급경사의 경사도와 케이블 무게가 합쳐져 운전석을 뭉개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최악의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결박을 단단히 한 다음 완전하게 하여 자신 및 타인의 안전을 최대한 확보된 상태에서 운행을 하셔야 하는 것이 안전할 것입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전선 드럼을 상차를 할 경우 가장 먼저 상차하는 드럼과 적재함 바닥 부분의 각목을 이용하여 버팀목을 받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팀목을 받쳐주셨다면 버팀목 역할을 완전하고도 충분하게 할 수 있도록 또 다른 각목을 이용하여 버팀목 역할을 하는 각목에게 더욱더 박히도록 충격을 가해줍니다. 그렇게 하여 드럼 고정 작업이 끝났다면 전선 드럼의 중간 높이에 저렇게 각목으로 못질을 하여 줍니다. 전선 드럼과 드럼이 충격을 받아서 전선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전선 드럼의 중간 높이에 각목에 못질을 하는 것은 상차 담당자가 하여 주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여 전선 드럼의 상차 작업이 끝났다면 그 다음으로는 영상에 보이는 전선 드럼의 가운데 구멍으로 로프를 끼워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전선 드럼은 나무로 되어 있더라도 가운데 부분은 철판으로 덧대어 보강이 되어 있거든요. 전선 드럼의 가운데 부분에 로프를 집어넣을 때 그냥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드럼을 취급하는 곳에서는 반드시 긴 쇠고챙이 같은 것을 비치해 두고 있습니다. 그 쇠고챙이를 이용해서 삽입을 하면 간단하게 삽입이 되죠. 쇠고챙이를 이용해서 드럼의 가운데에 있는 구멍으로 발을 삽입한 다음 제일 앞에 드럼은 뒤쪽으로 당기고 제일 뒤쪽에 있는 드럼은 앞쪽으로 당겨서 저렇게 결박을 했습니다. 전선 드럼 하나하나마다 각각 버팀목을 넣어준 것은 당연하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전선 가운데 철판으로 보강된 부분과 밧줄이 직접 맞닿는 일이 없도록 밧줄과 철판 사이에 못 쓰는 박스 같은 것을 끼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주행 도중에 밧줄과 드럼 보강 부분의 철판 부분이 맞닿아 밧줄이 손상되어 불상사가 일어나는 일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죠. 상차지에서 물건을 상차한 이후 하차지로 전화를 하여 도착 시간을 예정했건만 지게차가 잠시 다른 곳으로 작업을 하러 갔다고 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저렇게 도착 시간을 하차지에 통보할 경우 시간 조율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령 지게차가 다른 곳으로 작업을 하러 갔다고 해도 기다리는 시간은 5분 10분 미만입니다. 오늘 전선 드럼 상차 방법에 대하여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차 장면을 보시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